안녕하십니까, 짱짱군입니다. 이번에는 양산에 있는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양산시청이 이렇게 있고 양산이 이 밑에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울산이 이쪽에 있습니다. 양산에서 통도사 가는 길에서 이쪽에 내륙에 있는 전원주택부지입니다. 양산에서 북쪽으로 올라오시다 보니까 상북면이 나옵니다. 상북면에서 안으로 들어오니까 좌심초등학교가 나옵니다. 좌심초등학교에서 쭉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예, 여기는 내성리입니다. 내성리에서 안쪽으로 쭉 들어왔습니다. 자, 여기 사장님이 땅을 사가지고 주택을 지으시려고 설계하고 모든 제반 비용을 내놨습니다. 한 2, 3천만 원 들었답니다. 그런데 집 짓는 걸 안 하시기 때문에 땅 샀는 가격에 그냥 드린답니다. 그러면 사시는 분이 한 2, 3천만 원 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럼 괜찮겠죠? 보통 땅 사가지고 설계하고 뭐 도면 넣고 제반 비용이 많이 듭니다. 그죠? 예, 그거 그대로 그냥 넘겨드리겠답니다. 혹시 이쪽에 집 짓고 이러실 분이면 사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땅은 끄떡 들려갖고 좋더라고요. 보니까 땅은 29m 37m입니다. 예, 길을 이렇게 니은자로 물고 있습니다. 그럼 요 앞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이 땅입니다. 이 땅. 예, 끄떡 들려갖고 좋지요. 예, 요 올라오면 집 지으면 전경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예, 여기에 올라오면 지대가 높아가지고 전망이 아주 좋다 합니다. 예, 그냥 여기에서 봐도 이 정도 전망이 나오는데 집을 지어갖고 보면 전망이 더 좋겠죠. 땅 사셔가지고 집 지으시려고 제반 비용하고 설계 비용하고 다 내놨다는데 그대로 그냥 넘겨드리겠답니다. 땅 샀는 가격에. 혹시 주택지 찾고 이러신 분은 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대한민국 어디에 있는 물건이라도 콕콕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